싸고 맛있기로는 서울에서도 첫손에 꼽히지 않을까 싶은 곳입니다. 손으로 직접 반죽을 떼느라 한 발 늦게 나온 들깨 수제비 역시 가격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럴싸해 보이는데요. 자, 그 맛은?
음, 이게 진짜 맛있죠. 밀가루 반죽이.
이게 최고네.
음, 음, 음.
이야.
가벼운 마음으로 시장 구경에 나선 길.
방송하시는 거예요? 나 아시는 분, 어, 현준님? 어, 오, 야, 재밌다. 바로바로 올라오네.
어.
즐라탄이라고 안 하는 게 너무 감사해요. 방송에 꼭 내보내주세요. 제가 네 살 먹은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먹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징어, 민준아, 아빠 오징어, 오징어. 너 좋아하는 오징어. 오징어 다리 몇 개? <laughs> 이야.
어, 맛있다. 아니, 이거 이게
많이 잡수가쇼.
시식의 즐거움은 끝이 없더군요.
와, 너무 맛있네. 이거 뭐예요?
콩국.
요거 영자가 영자씨 먹고 난리 나가요.
콩물. 아, 향 너무 좋아요.
이거는 검정 셀 때 파는데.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그게 영자가 먹고 생겨나.
이야. 사장님, 이거 애기들 먹여도 되잖아요.
아이고 애기들
이유식으로.
이거 가라.
자, 너무 맛있어. 경타가, 경타가!
이거 살라고? 내가 사줄, 내가 사드릴게.
네, 선생님. 어, 선생님이 사주신대.
출연료에서 까고. 내가 사줘. 아니,
선생님, 이거 안 가져.
아니 이럴 때 왜 지갑이 잘 안 나오냐.
따로따로 해줘요.
응. 하면서 몇 개?
아, 선생님이 진짜 사주시는 거예요?
몇 개 내려.
저 하나 그러면 더 주세요. 이건 선생님 거 저 하나 더 주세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laughs> 많이
고맙습니다.
예, 많이 파십시오.
파세요.
고향 어디요?
나는 저 이제 전라도 여수.
어, 선생님.
여수요, 나도.
엄마, 그게.
관문동.
아이고, 나는 중앙도. 나 중앙국민학교 출신인데 서중학교 서저.
우리는 동교 출신이야.
손 한번 잡으세요. 어. <laughs>
반갑네요. 우리 왜 알아?
예. 예.
야, 근데 저 많이 파세요.
건강합시다.
네.
그리고는 깜짝 공연까지 참 버라이어티합니다.
브라보, 브라보. 가격이 이거 뭐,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
음, 어휴, 뭐, 이거 뭐 한, 한, 한 십오 년 전 가격 같은데?
저는 콩나물밥 할래요.
콩나물, 응.
콩나물 비빔밥.
그리고 들깨 칼, 들깨 손, 이렇게 세 그릇 주세요.
식대는 선불, 만 원 한 장의 위력이 발휘되는 것이죠.
식사 점심값도 그렇고 너무 비싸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야, 오백 원이 남네요. 사실 커피 한 잔 값보다 싼 거예요.
그러게, 그러게, 그래. 아니, 그 생각 나 했었어요.
그죠?
진짜 괜찮네.
어머니 이 집 맛있는 집이에요? 어머니 자주 오시는 집이에요?
아, 동네.
뭐가 제일 맛있어요? 들깨 수제비? 아, 나 잘못 시켰네, 그럼.
아, 그거 잘, 아, 잘 시켰네. 아니, 콩나물 비빔밥도 나 먹고 싶어요.
하나 빼, 빼서 좀 뺏어 먹어요.
예, 예. 나 에이, 여기 와서 이천오백 원 주고 때우는 게 낫지.
우와, 양.
싸다고 비지떡이 아닙니다.
콩나물 비빔밥을 워낙 좋아합니다, 사실. 엄청 좋아하는.
우리도 이거 많이 먹었죠. 왜냐면 식구들 많은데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뭔가.
네. 네.
이 콩나물밥의 핵심은 이거거든.
맞아요.
양념장도 취향에 따라 골라서 쓱쓱 비비면 되죠.
야, 근데 이게 콩나물이 완전 숨이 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엄청 맛있겠다. 어, 씹히는 소리 일품인데요? 맛있으세요?
콩나물 바닥바닥 해갖고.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세요.
한 입 가득 넣어야 제맛이지요.
아, 콩나물 씹히는 맛이 일품이에요.
음. 이건 내가 보기에는 밥할 때 넣은 게 아니고 콩나물 따로 삶아갖고 밥해서 이렇게 섞은 거예요.
네. 네. 그죠? 밥하고 콩나물하고 따로 해서 섞어서 나오는 거냐?
따로 해갖고 좀 이제 손님상에 나올 때 이제 이렇게.
나올 때는 위에다 얹어 드리는 거죠.
그죠? 따로.
아,
야, 콩나물이 씹히는 맛이 정말 너무 맛있, 아, 식감이 너무 좋아요.
잘못 삶으면 풋내가 나는 콩나물인데 이 집에서는 글쎄 한 소끔만 끓여낸다는 겁니다.
십 초만 끓이면은 꺼내서 바로 빨리 식혀야 아삭한 맛이 있어요. 오래 삶으면은 콩나물이 질겨져요. 아삭한 맛이 없어져요.
한 김 식힌 콩나물은 밥에 얹기 전에 살짝 데쳐내는 게 마지막 퍼즐이죠.
식객책에 이렇게 음식을 기억하고 어머니랑 비교한 글이 있잖아요.
음, 음. 이 세상에 음식의 숫자는 어머니의 숫자랑 동일하다.
네. 맞아요. 제가 그 글귀를 보면서 어머니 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있어요. 저는 코랑국 콩나물 비빔밥이에요.
싸고 푸짐하고 맛있고 게다가 뭔가 그리운 맛입니다.
또 나왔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손으로 직접 반죽을 떼느라 한 발 늦게 나온 들깨 수제비 역시 가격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럴싸해 보이는데요. 자, 그 맛은?
음,
이게 진짜 맛있죠. 밀가루 반죽이.
이게 최고네.
음, 음, 음.
이야,
양이 찼어도 이 맛을 포기할 수는 없지요.
아, 이게 완전 너무 맛있다, 수제비. 수제비 못하는 집 가면은 밀가루 향이 좀 남아있잖아요.
밀가루 냄새 나죠.
네, 이게 전혀 없는데요.
수제비인데 되게 구수한 것 같아요.
아, 이 집 괜찮네.
왜 시장은 아무래나 들어가도 맛있을까요?
시장분들이 입맛이 까다로워요.
오히려. 그죠?
선별된 집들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 가면은 어느 정도 맛을 보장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죠?
하루 평균 손님만 약 칠백 명. 입맛은 정직한 법이죠. 밀려드는 주문량을 소화하느라 주방 식구들의 호흡도 기가 막히게 돌아가고 주인장도 전천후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지금 저쪽에서 이제 요 수제비를 찢어 놓는데 요렇게 하면서 우리, 우리 저 찍는 거 다 보면서 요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근데 너무 싸면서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많이 드려야 자주 오시죠, 손님들이.
이거 몇 년 됐어요?
삼십 년 주방 생활했어요.
그게 만족하십니까?
아, 표정, 표정이 일단.
표정이, 아, 내 괜한 말 물어봤어.
표정이, 표정이 좋으시잖아요.
괜한 말. 말도 안 하고 싱글싱글 우는 거 보면은, 어, 그러네.
어? 표정이.
이 집 주인장 내공이 보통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하루치 장사 준비를 혼자서 뚝딱 해치우거든요.
숙성을 시키나요? 아니, 왜 세 시간 정도 딱 생각을 하시는지.
세 시간. 아, 내가 실험해보니까 세 시간 전에 면 뽑아보니까 면이 뚝뚝 끊어져요. 워낙 여기 식당들도 많고 그래서 이 손님들도 저 맛없으면 안 와요. 일단은 맛이 있어야 돼요.
보면은 에너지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가끔 시장 가면 활기차죠.
예. 그건 나 스스로 만화 그리면서 아, 좀 나태해진다 싶을 때는 서점 가요.
어,
대형 서점 가면 책이 막 수만 권이 꼽혀져 있잖아.
네.
아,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뭘 해야 되는 거냐. 그 즉시 딱 답이 나와. 게으름 피우지 마라. 탁 돌아가서 화실 가갖고.
음, 저는 마누라랑 앉아있는 식탁이 제일 자극이더라고요.
어, 무슨 자고.
선생님처럼 아, 이렇게 게을러지면 안 되겠구나.
아, 이제 밥숟가락이 셋이 늘었는데 이거 까딱 하면 전부 깡통 찬다 이런 거.